신구대학교 패션디자인과는 패션에 대한 다양하고 폭넓은 교육과정을 제공함으로써 창조적인 예술감각, 현장감 있는 전문 지식과 기술을 지닌 미래지향적인 패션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. 본 학과의 교육과정은 삼 년제로 운영되며 졸업 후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전공 심화 과정이 있습니다. 패션 디자이너, 패션 머천다이저, 패션 스타일리스트 등 졸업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종이 많은 것이 패션 디자인과의 최대 장점이며, 개인의 특성에 맞게 디자인실을 비롯한 경영, 홍보, 기획, 마케팅 등 패션 산업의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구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이진민 교수라고 합니다. 저희가 하고 있는 수업은 apparel 디자인 수업이고요. 우리 이 학년 학생들이 이제 패션쇼, 구월에 있을, 시월에 있을 패션쇼 수업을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러한 수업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는 뭐 패션 디자이너를 비롯해서 패션 마케팅이라든지 또 스타일리스트, 그 패션 업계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는 우리, 어, 인재들을 양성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 수업을 통해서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우리 패션 디자인 업계가 돌아가는 그러한 실무 중심의 어떤 교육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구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이 학년 이은빈이라고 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패션 디자인과 이 학년 김강현이라고 합니다.
어, 저희 패션디자인과는 각자 개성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되게 발랄하고 재미있는 학과예요. 또 스키피오라는 동아리를 통해서 선후배 간의 친목도 다지고 수업 과제도 많이 도와주셔서 화목한 분위기랍니다.
어, 저희 과는 이 학년, 삼 학년 패션쇼를 두 번 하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패션 디자이너 경험을 두 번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항상 패션쇼를 할 때마다 학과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진다고나 할까? 어, 또 삼 년제 다 끝난 후에 전공 심화 과정이라고 해서 사 학년까지 얻을 수 있는 교육 과정도 있어요.
어, 저희 교수님들께서는 유쾌하시고 굉장히 친절하셔서 학생들의 작품 하나씩 개인 피드백도 빠르신 편이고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신경 써주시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저희 교수님들 최고!
최고.
최고!
마지막으로 한 말씀.
어, 신구 디자인 어, 과짱!
신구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짱!